752입니다. 유통론을 지금 1회를 했습니다. 자, 2, 3, 4회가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직장 때문에 접수를 못한 분은 7월 11일 7월 12일 오후 6시까지 추가 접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서울에 계시는 경기도나 주변에 계시는 분은 반드시 한 번 이상이라도 노란기에 오프라인 참석하셔가지고 강의를 한번 듣고 유튜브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번 토요일 날도 하면서 1차 기출 해설서와 1차 이론서를 나가면서 강의하겠습니다. 이해를 간단하겠습니다. 자, 공동판매가 또 나왔습니다. 그죠? 공동판매 이해가. 공동판매가 벌써 세 번째 나왔네요. 그죠? 그런 것은 공동선별이 공동계산보다 발달된 형태다. 잘 모릅니다. 그죠? 선별이 계산이 빠르고 선별이 뒤에다. 이렇게 된다는 대비인데 답은 아니니까. 유통비용을 절감한다. 2번은 확실히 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공동계산보다 공동선별이 발달된 형태다. 이렇게 봐야 되네요. 그 다음에 산지 위판장 통해서만 아니죠. 공동판매는 산지 위판장 개통 출하든 또는 비개통이든 다 가능합니다. 유통업자 간 판매 시기 장소를 조절하는데 유통업자 간은 아니죠. 공동판매는 직거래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산자가 주가 돼가지고 하고 있는 것이 이 때문에 유통업자란 말은 틀린 겁니다. 유통업자가 핵심이 공동판매입니다. 그리고 교수들 연구는 공동판매는 개통출하 개념으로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127번입니다. 수산업의 태풍, 적조, 고수온 등 자연현상으로 발생하는 물리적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것은 보험입니다. 단 태풍, 적조, 고수온 같은 거는 지정해역에서 언급이 된 단어입니다. 봐주시고요. 유통명령이 오늘도 답이 질문이 나왔지만 계약 재배 같은 게 있습니다. 읽어봐 주시고요. 경매입니다. 장점. 해수부 장관이 실시하는 국가 자격증 경매사를 따고 교육을 받고 나서 하기 때문에 공정합니다. 그리고 거래 안전하고 투명하고 그리고 나서 공정합니다. 그러면 가격의 변동성을 줄이는데 이 가격에 대해서는 경매하고 상관없죠. 경매에서는 상장된 수산물만 경매를 하거든요.
그런 개념에서 가격 변동하고는 관계없습니다. 물량에 대한 조절은 생산자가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129번. 제가 수품사 자격번호가 129번입니다. 수산물 전자거래 오르는 것은 전자거래입니다. 영업시간과 제약이 없겠죠. 영업시간에. 상품의 포장 고객이 어렵겠죠. 그래서 지금 국가에서 농수산물품질관리법 5조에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짧은 유통기간으로 반품이 어렵다. 그래서 이런 용어가 두 번 나왔습니다. 상품의 품질 확인이 전자거래는 쉽지 않겠죠. 왜냐면은 홈피를 올린다는 그 수산물하고 파는 거하고는 다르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답은 3번이 답입니다. 읽어보시고요. 유통구조의 일반적 특징이 아닌 것은 유통단계가 복잡, 영세한 출하자가 많고요. 왜냐하면 어촌에 보면은 소규모로 많이 작거든요. 소량 반복적으로 소비한다는 것은 소비자 입장이고요. 도매시장 중심으로 개통 출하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유통구조는 개통, 비개통 혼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같은 거는 비개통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건 답은 4번이다. 그 다음에 이제 131번입니다. 131번 같은 거는 130 공영도매시장 개통 출하면 옳지 않은 것입니다. 공영도매시장 같으면은 도매시장 법인이 둘 수 있으나 시장 도매인, 자, 공영도매시장 같으면 중앙도매시장, 지방도매시장, 농수산물 공판장, 민영도매시장이 있는데 거기는 도매시장 법인, 시장 도매인의 중도매인을 둘 수 있습니다. 답은 1번으로 그대로 놓았고요. 다수의 출하자와 구매자가 참여하고 대금을 즉시 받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있고요. 대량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통가격 안정법에 17조, 21조, 22조 등이 있습니다. 자, 수산물 소매상 옳지 않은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소비자한테 파는 소매상입니다. 수집과 분산이 아니고 이건 도매상, 그 중간 도매상을 얘기를 하는 거죠. 1번이 답이고요. 전통 대형마트 있고 최종 소비자가 수산물을 판매하는 기능을 하고요. 소비자에게 팔죠. 최종 소비자 기호 변화 정보를 수집해서 판매하는 도매상들, 생산자 등에게 전달하겠죠. 답은 1번입니다. 얘는 수집과 분산 시장을 연결해 주는 것은 중시장 도메인이라든지 중도메인 둘 다 됩니다. 얘는 시장 도메인은 중도메인은 시장 도메인만 해석되어 있지만 중도메인도 가능합니다. 상장된 것은 지정해 가지고 분산, 지정된 것은 중개무역하니까 중개 도매를 하니까 분산되고요. 비상장은 허가를 받아서 수집을 하니까 수집과 분산은 중도메인과 시장 도메인 둘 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 1번. 자, 비영어조합법인이 어린이용 생선가스 인기를 얻자 다수의 업체들이 유사 상품을 출시했다.
근데 또 이런 문제가 나오면요, product life cycle에서 성숙기가 다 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숙기가 답이고, 읽어보시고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인데 농품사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량 생산이 본격화 되고 원가하락, 단위당 이익이 최고점, 성숙기, 이렇게 올해 기출이었습니다. 자, 꽃게 한 마리당 3990으로 표시하는 판매한 가격은 개수, 맹성, 단수, 단위 탁 잘라져. 여기서 10원만 붙이면 4,000원대죠. 그러면은 한 마리 4,000원대라는 말하고 꽃게 한 마리가 3,000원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다르다는 거죠. 이런 말이 단수 가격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요번에 농품사에서도 EDLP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낮은 가격으로 판매하는 건 EDLP다. Everyday Low Price 정책입니다. 그 다음에 수산물의 생산과 소비 간에 발생하는 거리를 좁혀준다. 보관이라든지 운송에 대한 개념으로 보면 되겠죠. 장소, 운송. 네, 이거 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2차까지도 관계되는 파트입니다. 이것도 보면은, 농품사 16회 농수산물의 생산과 소비를 시간 간격을 극복하는 것은 저장, 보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질 올해 기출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간격 조절하는 기능은 저장 보관 기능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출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36번, 136번 소비자 가격이 3만원이라고 원이고 생산자 수취 가격이 21,000원인 생산자 수취 가격, 소비자 가격 9,000원 차이 나네요. 완도의 전복의 유통마진은 9,000원 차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해석을 보면요, 여기 이제 마진율을 소비자 지불 이렇게 밑에 거 마진율 이게 계산하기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지불 어디 됐습니까? 3만 빼기 3만분의 21,000 곱하기 100입니다. 그러면은 10분의 9, 7, 10분의 7, 3, 7, 21, 10에 21이니까 21% 정도가 나오면은 맞나? 그래서 10에 27 그러면은 9,000원 되나? 예, 9,000원. 예, 9,000원 빼고 그러면은 10에 3, 3을 빼니까 30이니까 맞나? 이 계산이 이상하네. <clears throat> 30 마이너스 10에 3이면은 그러면은 10 곱하면 300, 270. 아이고, 그래도 계산이 지금 왔다 갔다 합니다.
계산을 한번 계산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30이 답이랍니다. 제가 헷갈려 버립니다, 지금. 마진. 그 다음에 갈치 한 마리 가격이 5천에서 만원으로 상승할 때 감소율, 저번에 1회 문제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계산까지 다 있으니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유통론은 이게 계산 문제 싫어하는, 제가 싫어하는 사람은 놓으면 참 짜증납니다. 봐두시고. 유통마진 구성요소, 이거는 좀 봐두셔야 됩니다. 유통마진은 보면은 직접 비용과 간접 비용이 있거든요. 간접 비용은 점포 임대료라든지 전압이라든지 이런 겁니다. 그게고, 직접 비용은 수송비, 물건에 관계돼 가지고 비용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소가 아닌 것은 생산자 이윤은 유통마진의 문제가 아니죠. 생산자 이윤이죠. 유통마진은 건 유통 도매상의 마진입니다. 그래서 직접과 간접 비용으로 나누었습니다. 그 다음에 39번에 139번 상품 가격도 유통 정보를 전달하는 것은 RFID라고 그럽니다. RFID. 그러니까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 이렇게 나왔고, 뭐 배는 우리하고 관계가 없다 좀 EDI, CRM, CRM은 고객관리, 고객관계 관리입니다. 배는 그 부가가치망 통신망이고, 그리고 다음에 시험에 또 그 2행가 놓을 때는 포스가 나올 겁니다. 2행가 3회는 그렇게 해가지고 봐두시고, 유통시장의 고란의 원인이 아닌 것은 유통시장 고란입니다. 불보행물 판매 증가, 지금 막 국가에서 이제 그 많이 막고 있습니다. 원산지 표시 위반, 중간 유통증 가다한 이유 역시 그렇죠. 다양한 유통 경로의 등장. 이게 이제 4번인데 직거래라든지 이렇게 전자거래라든지 이런 걸 지금 보고 좋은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4번이 답입니다. 그 다음 141입니다. 수산물 포장의 기능이 아닌 것은, 그래서 이는 제품 보호성, 취급 편리성, 판매 촉진, 재질의 포장의 기능과 포장 자체의 성질하고는 다르죠. 재질의 고급화는 포장 자체의 성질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최근에는 상품에서 재질의 고급화도 해가지고 판매할 때 효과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포장의 기능은 아닙니다. 자, 142. 고등어 생산 90% 이상이 부산 공동어시장에 양도된다. 이러한 지역에 옳지 않은 것은, 지역성을 가지는 이유는 옳지 않은 것은 시장 주변에 냉동창고가 밀집되고 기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의무적인 거는 그 옛날에 시대고 지금은 의무적인 게 아닙니다. 자유롭게 자기가 이익이 되니까 움직이는 겁니다. 답이 3번입니다.
<clears throat> 143입니다. 유통, 시장의 유통으로 거래되는 원양상 오징어, 이게 지금 4회 2차가 나온 겁니다. 옳은 것은 원양상 오징어는 입찰과 수의계약 전문 무역회사가 개입됩니다. 입찰 수의계약이다. 수의매매다. 수의매매 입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역과 디귿 이 문제를 보고 지금은 원양선사의 전문 무역회사가 개입된다 이런 개념으로 보고 작년에 4회 2차가 나왔습니다. 선어입니다. 신선한 유통 과정에서 옳지 않은 것은 산지 위판장에서 경매 전에 양육과 배열한다. 그리고 4번은 소비지 도매시장에서 소매용으로 재선별한다. 이거는 참 좀 동떨어진 건데 선의 유통 과정, 그러니까 소비지까지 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소매용으로 재선별하는 것은 소비지 도매시장이고 소비지 마지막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소매상이죠. 근데 말이 좀 어중간하게 말을 해놨거든요. 그러면 다른 데 보면 산지 경매 이후에 재선별 재입상한다. 산지 입상 과정에서 선호용으로 스티로폼 상자, 냉동용으로 골판 상자를 입상된다. 이런 용어가 1, 2, 3은 잘 맞거든요. 근데 4번 문제는 아리까란 용어입니다. 소비지 도매시장 소매용으로 재선별. 소비지 도매시장 일단 소매용 전체적으로 팔 때 가장 작은 단위는 아니지만 중간 단위로 재선별하는 포장을 하겠죠. 그렇지만 소매상에서 가져갔을 때 판매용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낱개로 지금 재선별하겠죠. 말이 참 어려운 말이었습니다. 자, 냉동수산물의 상품적, 냉동수산물 상품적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관을 통해 수산물의 품질을 높인다는 말을 계속 쓰고 있거든요. 보관 통해 품질이 다운됩니다. 다운. 유지하는 것이 최상이고, 이 다운되는 것을 품질의 저하를 관리하는 것이 TTT 곡선입니다. TTT 곡선. 나머지 좀 읽어봐 주시고, 양식굴의 유통에 관한 설명을 옳지 양식굴입니다. <clears throat> 양식굴 같은 거는 우리가 두세 번의 언급이 된 문제인데, 여기에 이제 굴양식의 정밀검사 기준은 마비성 패독 80 mg per 100g, 0.8 미크론 G per 100g, 세균수 그램 중 5만, 분변계 대장균 230 mpm 100g, 이런 식으로까지 정리되어 있고, 물론 껍질로 유통되기도 하겠죠. 그리고 좀 읽어가지고 양식굴의 개념, 그리고 국내용, 수출용 이렇게 좀 봐두시기 바랍니다. 수산 가공품의 유통에 가지는 특성이 아닌 것은 137 가공품입니다.
저장성이 높을수록 일반 식품과 유통경로가 다 거의 같겠네, 그죠? 같는데 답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부패 억제를 통한 장기 저장이 가능하다. 가공하는, 그래도 소비자의 다양한 기호를 만족할 수 있고 공급 조절을 할 수도 있네요. 저장성이 높을수록 일반 식품과 유통경로는 거의 유사하겠네요. 148입니다. 수산물 유통정책의 목적과 수단. 이거는 참 의미가 있거든요. 해설을 보면요. 옳게는 가격 안정은 정부 비축을 하는 거 맞습니다. 공동 판매, 공동 보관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유통효율 극대화 같은 거는 물류 표준화 같은 겁니다. 가격 안정, 정부 비축 같은 거고, 적정한 가격 수준은 가격 정보 공개겠네요. 식품 안전에 대해서는 감시를 통한 인정 제도라든지 수산물 식품의 안정성 검사, 그리고 양식하고 MSA 같은 게 있거든요. <clears throat> MSC라든지 ASC라든지 뭐 MEY라든지 이런 게 이제 기출이 되었는데 나중에 수산 일반할 때 언급이 되어 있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그런 인정 제도가 녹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149입니다. 민간 협력형, 민간입니다. 그 국가가 개입, 정부가 개입하지 않는 민간 협력형 수산물 가격 수급 안정 정책이 아닌 것은 유통협력, 유통명령 있습니다. 유통협력은 생산자 등 민간이고요. 수산업 간척, 자조금, 근데 아닌 것은 유통시설 지원은 국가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답을 4번을 요구했는데 수산업 간척, 이것도 조금 아리까리합니다. 자조금도 자조금 사업 같은 게 사역대 놓았습니다. 수산업 간척을 좀 더 보완을 해보겠습니다. 답은 유통시설 지원은 국가에서 하는 겁니다. 수산물의 식품 안정성 확보하기 위한 도입한 제도 아닌 것은 식품 안정성입니다. 수산물 이력제 안전와 관계되네요. 수산물 안전성 조사 맞겠네요. 협삭 좋겠네요. 지리적 표시, 지리적 표시란 것은 수산물법, 농수산물품질관리법 32조 이하인데 권리를 독점적으로 주는 거죠. 그거는 식품 안전성하고 가정하고 결론은 같을지 몰라도 도입한 제도는 아닙니다. 권리를 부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답이 3번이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식품 안전성이 확보돼야 지리적 표시 제도도 나중에 생산도 되고 지리적 표시권자들도 이익이 되는 겁니다. 일단 <clears throat> 300 유통론 2회를 끝을 내고 좀 쉬었다가 353회는 유통론 3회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접수를 못 하신 분은 걱정 너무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공부 못 하신 분은 한 달 남았으니까 토요일 날 반드시 노량진으로 와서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공부는 스스로 하는 거니까 아무리 힘들더라도 한번 와가지고 듣고 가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에 보면은 가입 인사도 있고 이렇게 이제 벌교에서도 이렇게 여수에서도 이렇게 질문한 게 있잖아요. 이제 유통가격 안정법에 대해서, 홍수출하에 대해서 이런 걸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이분은 굉장히 실력이 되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일단 쉬었다가 3회를 하겠습니다.